예수와 하나님의 약속. 야외 하나님 아버지 집에 너희들의 펜트하우스가 다 준비가 되면, 내 네, 예수와가 너희들을 데리러 휴거 다시 올게. 예수와 커밍. 요한복음 14장 1절에서 31절 말씀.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 야외를 믿으니 또 나를 예수와를 믿어라. 나, 예수와 아버지집 야외 하나님의 집에 거할 곳 펜트하우스가 아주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에게 일러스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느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휴거 너희들 데리러 올게. 너희를 데리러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예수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 야외도 알았으리로다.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야외 하나님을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빌리비르대 주여 아버지를 우리가 우리에게 보여 주옵소서. 그리하면 좋하겠나이다 예수와께서 이르시되 빌리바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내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예수와 나를 본 자는 아버지 야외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야외 하나님을 보이라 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 야외 하나님은 내 안에 예수 안에 계신 것을 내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야외 하나님께서 내 안에 예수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내가 예수가 아버지 야외 하나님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야외 하나님께서 내 안에 예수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 예수화를 믿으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로노니 나를 믿는 자는 예수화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예수와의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예수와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 예수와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 예수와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내가 예수와가 아버지께, 야외 하나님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 성령님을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성령님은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그 성령님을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안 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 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습니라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 예수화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 야외께 사랑을 받을 것이오. 나도 예수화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 예수화를 나타내리라. 가룟인 아닌 유다가. 이르되 주여, 어찌하 자기를 우리에게는 나타내시고 세상에는 아니하려 하시나이까.예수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 야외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나 예수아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요 예수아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 야외의 말씀이니라 내가 아직 너와 함께 있어서 이 말을 너에게 하였거니와 보혜사 성령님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예수와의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내가 갔다가 너에게로 온다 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나니 나를 사랑하였더라면 내가 아버지께로 감을 기뻐하였으리라. 아버지는 나보다 크심이라. 야외 하나님은 예수와 하나님보다 크심이라. 이제 일이 일어나기 전에 너에게 말한 것은 일이 일어날 때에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이후에는 내가 예수와 예수와가 너희와 말을 많이 하지 아니하리니 이 세상의 임금 사탄이 오겠습니라 그러나 그는 내게 관계할 것이 없으니 오직 내가 아버지를 사랑하는 것과 아버지께서 야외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행하는 것을 세상이 알게 하려 함이로라 일어나라 여기를 떠나자 하시니라 천국 펜트하우스 집에 가기 전에 챙겨야 할 준비물들. 예수와 카밍. 천국 펜트하우스 집에 가기 전에 챙겨야 할 준비물들. 예수와의 거룩한 신부들이 가져야 할 정신 자세. 무조건 휴거다. 그렇지 않으면 순교다. 끝. 천국 펜트하우스 집에 가기 전에 챙겨야 할 준비물들. 1번. 예수와를 믿는 진정한 믿음. (2번) 진정한 회개 (3번) 진정한 사랑 (4번) 올바른 행실 (5번) 침례받기 야외 성령이 메시와의 이름으로 물로 침례받기 (6번) 성경 말씀으로 머리끝에서부터 발끝까지 전신갑주 입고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85시간 20일 안에 끝내버리고 항상 하나님의 말씀으로 날마다 살아가기. 7번 영혼, 육체, 정신, 마음을 거룩하고 깨끗하고 순결하고 순수하고 강하고 담대하고 성숙하고 공기처럼 가볍게 맑은 물처럼 깨끗하게 예수와의 이름과 물과 피로 날마다 목욕하기. 8번, 사탄과 악한 능들과 죄와 입판, 사판, 공사판으로 천국 입성해서 천국 문지기 천사의 보호를 받을 때까지 처절하게 싸우기. 독사뱀의 눈과 마주치는 즉시 찍어버릴 수 있는 슈퍼 장딱되기. 9번, 사탄표, 먹지 말고, 맞지 말고, 받지 말고, 받으면 끝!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자신의 인간 정체성을 지켜내기. 10번, 하나님, 야외, 성령님, 예시와와 날마다 순간마다 동행하기. 살아도 죽어도 오직 예시와.